안녕하세요, 똥봇입니다. 자, 오, 간만에 에, 유튜브 영상을 하나 만들어 봤고요. 자, 오늘은 보잉 칠삼칠 팔백, 지금 현재 제가 만들고 있는 조종석의 overhead 패널 쪽에 엔진 스타트 스위치가 있어요. 여기 지금 보시면은 요거죠. 요 스위치를 보시면은 기존 off 상태에서 지알디 쪽으로 스위치를 돌리면 이런 식으로 안으로 눌리면서 들어가게 돼 있고요. 요게 이제 어느 일정 시간 지난 후에 엔진이 warm-up 상태가 돼서 이제 안정화가 되면 off 상태로 나오게 되는데, 자동으로 나올 때 이렇게 탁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요거를 오늘 한번 제가 모듈을 만들어 봤습니다. 나중에 조종석 어, 만들 때 거기에다가 이식하기 위해서 예, 요거를 모듈화를 해봤는데, 예, 드디어 오늘 완성이 되어서 한번 시연을 해보도록 할게요. 기본적으로 요게 이제 제가 만든 모-, 모듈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로터리 스위치를 이용을 해서 기본적으로 이런 식으로 작동은 전부 다 되고요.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지알디 상태에서 팝업이 되느냐 안 되느냐, 그게 중요하죠. 자, 이런 상, 이렇게 해서 지알디가 돼 있는 상태에서 예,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게끔, 예, 요 gimmick이 어떻게 보면은 overhead 패널에서 스위치 조작을 할 때 가장 하이라이트가 되는 또 gimmick이기도 해서 꼭 구현을 해보고 싶었어요. 예, 그래서 요거를 조금 고민을 해서 예, 만들었는데 나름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오늘 유튜브 영상을 한번 찍어 봤습니다. 자, 보시죠. 이렇게 눌러서 돌려놓고 그 다음에 일정 시간 지난 후에 예, 이렇게 튀어나오게 아주 잘 됩니다. 좋아요. 그 조만간 예, 트위치 방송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